모발 이식은 뭐 사실은 어느 시기가 좋고 뭐 이렇게 에, 뭐 가을이 좋고 여름이 좋고 또 겨울이 좋고 이렇게 특정 지을 수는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자기가 계절에 상관없이 시간이 그래도 뭐 이, 삼 일 정도, 한 삼 일 정도는 시간을 갖다가 좀 여유 있게 쉬면서 받-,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사실은 뭐 그래도 직장 다니는 분들에게도 일정 시간을 낼 수 있는 게 휴가철이죠. 그래서 근데 요새는 휴가철이 뭐 일시적으로 뭐 칠월달, 팔월달에 집중되어 있는 건 아니고 자기가 쓸 수 있는 날짜를 미리 쓸 수가 있어서 어 뭐 언제든지 수술은 저희가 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저희 병원은 타 병원과 달리 규모가 어느 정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수술을 뭐 수술방 자체가 어, 네, 네 개 방이 있고요. 또 의료진도 저희가 어, 여섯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음, 최대한 그 환자분들이 원하는 시간 뭐, 뭐, 뭐 약간은 조절을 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요. 어, 최대한 시간을 맞춰서 시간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정말 그 시기 때 꼭 해야 된다 하면 수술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밀려 있거나 그러면 저녁 때 저희가 야간 타임을 이용해서라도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뭐 저희 병원을 선택을 하고 또 이렇게 오셔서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한테 최대한 시간적인 부분도 고려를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뭐 수술 결심이 쓰신 분들은 연락을 주신다면 저희가 최대한 그 시간에 맞춰서 어, 수술을 진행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방에 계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사실은 뭐 서울에 계신 분들은 내원 상담도 가능하시고 그럴 수도 있는데, 특히 이제 지방에 계셔서 왔다 갔다 하시기도 거리가 머신 분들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서는 카카오톡 상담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식 부위, 즉 탈모된 부위를 사진을 어, 잘 찍어서 어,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어, 바로 와서 상담받고 어, 저기 하시는 것도 뭐 물론 가능하지만, 그렇게 사진을 보고서 어, 일단 어느 정도의 모발을 심을지 어, 견적을 받아서 빠른 시일 내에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어, 만약에 그렇게 상담을 받고 오시게 되면 수술 당일날 어, 오셔서 처음부터 헤어라인하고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어, 또 상담도 저희가 어, 똑같이 진행을 하고요. 또 내원하시기 전에 저희가 이메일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사전에 준비돼야 될 것들을 잘 보내드리면 그거를 읽어보시고 어, 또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뭐 특별히 많이 준비할 거는 없으시고 뭐 몸 컨디션 좋게 하고 오시고 또 옷도 편안한 복장을 하고 오시면 좋겠고요. 또 가볍게 모자 같은 거 하나 갖고 오시면 가실 때 이식 부위를 가볍게 이렇게 모자를 헐렁하게 좀 쓰고 가시면 훨씬 좀 더 편안하게 가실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미리 저희가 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카카오톡을 이용하셔서 미리 상담을 또 받으시면 어, 그런 기간을 좀 어, 단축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도 활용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